자, 구십일 페이지 칠백이십구 번입니다. 힌트가 몇 개 있는데 첫 번째, 직선이 저 점을 지나고 뭐 할까 얘들아?
네.
어, 대입하면 되죠.
네.
대입.
네.
대입합니다. 그래서 x 자리에다가 일 마이너스 a를 대입하겠습니다. y 자리에다가 a제곱을 대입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그냥 이 차 방정식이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전개해볼까? 이거 전개하면은 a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네.
이 차 방정식을 보니까 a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알겠는데 이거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이 또는 일 맞습니까?
네.
여기까지 됐지? 일반적인 문제라면은 그냥 이거 답 끝 이렇게 하면 되죠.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그런데 이 번에 이상한, 뭔가 그냥 지나치기에는 뭔가 이상한 저 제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복습. 언제 거 복습? 중학교 일 학년 그 순서쌍과 좌표평면인가 뭐신가? 일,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맞습니까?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는 것은 이거 이모티콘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되죠.
네.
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반쯤 잠든 동영이 얼굴. 맞죠?
네.
완전 정답.
되겠어? 어, 이거 완전히 잠든.
네.
요거 지나지 말라는 거잖아. 둘 다 마이너스가 되지 말라는 거네, 한마디로.
네.
이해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조심해야 돼. A가 마이너스 되지 말라고 한 적이 없어요. 저게 마이너스가 되지 말라고 한 거야.
음.
그럼 일 마이너스 A 얘도 마이너스가 되지 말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것이고 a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되겠어? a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그냥 무시하면 되고, 그지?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은 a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네. 네.
이런 거죠. 맞지? 그럼 저 답이 얼마야?
어, 일.
아, 아니네. 영보다 크면 되네. 삼, 사분면 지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건 말이 좀 이상하지 않나? a가 일, 삼, 사분면 지나지 않을 때 이건 좀 문제가 살짝 오류가 있네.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자. 봐봐. 여기를 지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음수 되지 말란 얘기다. 그럼 원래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답을 내야 돼, 원래는. 그리고 거기다가 심지어 답에 있었다. 이렇게 할게. 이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할게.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게 해주세요 이 말이 되는 거야. 되겠죠? 그러면은 a가 일보다 작다가 되지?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는 거죠. 되겠지?
네.
뭔가 좀 이상하다 근데?
그거 일 차 함수 하는 거 아니에요?
일 천.
맞긴 한데
마지막 게 틀렸.
아, 내가 쌤이 틀렸네. 마지막 거 틀렸어. 미안해.
네.
음.
쌤이 틀렸어. 미안해.
어쩐지.
어, 잘못했어. 마지막 거. 쌤이 마지막 거 잘못했어. 마지막 걸 잘못 해석했어.
세상에 그런 그런
어, 마지막 걸 잘못 해석했어. 미안해. 자, 한다. 자, 갑니다. 이거는 A점에 대해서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가 아니야. 맞지? 쌤이 잘못 본 거야. 저 앞에 있는 직선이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라고 했어. 그래서 어쩐지 문제가 좀 이상하더라고.
음.
자, 저 그래프를 그리는데 A가 마이너스 이일 때랑 일일 때를 보는 거죠. 저 일 차 함수를 봅시다. 그러면은 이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되면 됩니까?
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y절편이 일단 일이네, 그지? 그럼 여기서 제삼, 사분면을 안 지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네.
음수가 돼야 되는 거 보여? 기울기가 음수가 돼야 안 지나지.
아, 네.
네.
이렇게 돼야 안 지나잖아. 양수가 되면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잖아.
네.
여기는 기울기가 음수다, 맞아?
네.
기울기는 이미 마이너스를 달고 있네? 그럼 A가 양수가 돼야 되네. 맞지? 그래서 얘는 폐기, 얘가 답이 되죠.
네.
됩니까?
음.